안녕하세요, 아리미입니다. 고스트 헌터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신규 고스트를 잡으러 갑시다. 삼 주년 기념 축하 이벤트 많이 참여해줄 거지? 헉, 벌써 고스트 헌터가 삼 주년이야? 벌써 삼 년이 됐어? 이게 나온 지가? 헐, 삼 주년 맞이 이벤트를 하고요. 그리고 해피 해피 할로윈 이벤트도 하고, up and up 캐릭터 신규 능력치 추가. 이게 뭐냐? 캐릭터 신규 능력치 뭐냐? 그리고 부적이랑 리온이랑 뭐 이런 게 더 추가가 됐네요. 그리고 고스트 최대 강화 횟수 추가, 고스트 타워 천 층 돌파. <laughs> 천 층. 그리고 하루 한 번 더 원 플러스 원이네요. 승천 퀘스트, 요일 던전, 금비하우스 개편, 그리고 신규 고스트 추가, 바람 속성으로 진화한 적목귀가 에스에스에스 등급이고, 합체 귀신 망부각시랑 오늘 방송한 토이마스터 S급과 현혹귀 B급까지! 일단 신규 고스트를 포획을 하러 가봅시다. 토이마스터가 S급이고 현혹귀가 B급이었잖아요. 그래서 일단 전설의 빅엿을 한번 써봅시다. 현혹귀를 노려보자 먼저. 고! 나와라! 나와라! 고!
어떤 위대하신 도깨비님은 없어?
나오나? 핫! 어? 그러고 보니까 밑에 아이템이랑 파워큐브도 주네요. 오! 설마 이거 빅엿 다 쓸 동안 안 나오는 거 아니야? 한 마리 정도는 나오겠지. 근데 꼭 이런 말 하면 안 나오던데. 진짜 안 나왔어. 빅엿 꽝! 확실히 신규 고스트는 만만치 않구만. 자, 그러면은 일반 그냥 엿으로 잡아봅시다. 엿이 천삼백삼십일가 있으니까 다 나오겠지 뭐. 한 시간 뒤. 실화냐?
음.
감히 내 인형을!
나왔다, 토이마스터! 감히 내 인형을!
감히 내 인형을!
아, 토이마스터 거의 한 시간 만에 나왔습니다.
감히 내 인형을!
손으로.
감히 내 인형을!
아, 토이마스터 S급 귀신의 실로 사람 귀신을 조종해 공격. 완전 사기캐 아니야? 귀신도 조종하고 사람도 조종할 수 있대요. 마지막 공격!
켜야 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뭐라고요? 마지막에 잡힐 때 뭐라고 하는지 못 들었다. 아, 진짜 역대급으로 포획하기 힘들었습니다. 한 시간 넘게 한 시간 만에 잡았어요, 진짜. 와, 세상에. 이렇게 잡기가 힘드나? 점점 신비 아파트에 귀신이 많아져가지고 포획하기가 힘드네요. 요 시즌 사가 아직 고스트 탐지기가 안 돼가지고 일반 요소로 잡기 너무 힘들다. 아무튼 토이마스터 잡았습니다. 소리를 들으러 가봅시다.
나의 인형이 되어라, 토이마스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여기 있는 인형들은 모두 나의 것.
필살기는요?
귀신의 실로 사람 귀신까지 조종할 수 있지.
토이마스터 S급 공격력 삼백삼십이에 체력이 삼만 삼천, 그리고 스킬 공격력은 삼천육백오십. 토이마스터 특징, 인형술사 복장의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리고 인형을 자유자재로 조종. 요 인형술사 할아버지가 인형 박물관을 지었는데 거기에 있는 인형을 전부 다 조종을 할 수 있었죠. 근데 손이 다섯 개인데 그 많은 인형을 어떻게 다 조종을 하지? 귀신이니까 다 가능한 건가? 그리고 스킬, 귀신의 실로 사람, 귀신을 조종해 공격! 토이마스터가 저는 인형만 조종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사람도 조종할 수가 있더라고요. 하리! 하리가 토이마스터한테 공격당해가지고 좀비처럼 갑자기 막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 공격하고 그랬었잖아요. 아, 토이마스터 잡았다. 에스디 버전의 토이마스터는 뭔가 인형같이 생겼다, 그쵸? 손도 그렇고 입에 이렇게 인형 이렇게 있고 그 마리오네트 퀸처럼. 자, 그럼 현혹귀만 남았다. 또 이십 분 뒤.
어, 음.
여기는 내 공간이다.
여기는 내 공간이다, 현혹귀!
여기는 내 공간이다.
와!
여기는 내 공간이다.
시계 바늘검 진짜 커. 근데 얘는 왜 이렇게 혓바, 혓바닥을 내고 있을까?
여기는 내 공간이다. 샤!
시계추 움직이는 거 무섭다. 아. 거대한 시계 바늘칼을 이용한 공격.
잡았다. 마지막 공격.
감히 널.
감히 널 귀도련이 했었죠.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현혹귀 B급 여덟 마리 드디어 포획했습니다. 현혹귀는 이십오 분? 한 삼십 분 만에 잡은 것 같아요. 와, 신규 고스트 이렇게 잡기 힘들다고? 이렇게까지 해서 잡아야 돼? 잡아야지 뭐. <laughs> 그러면 현혹귀의 소리를 들으러 가봅시다.
네 기억이 과연 진짜일까? 현혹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땡땡. 이 소리를 들으면 나의 최면에 빠져든다.
필살기는요?
거대한 시계바늘 검을 이용한 공격.
현혹귀 B급 공격력 백오십에 체력이 만 오백, 스킬 공격력은 이천오십. 현혹귀의 특징, 괴종시계 종소리를 이용한 최면. 괴종시계 종소리가 네 번 울리면 사람들이 최면에 걸려가지고 그 최면에 걸려있는 동안 현혹귀가 아이들을 납치했었죠. 시계 안의 공간으로 아이들을 납치. 그리고 스킬, 거대한 시계 바늘칼을 이용한 공격. 신규 고스트 다 잡았다! 토이마스터도 잡았고 현혹귀도 잡았고. 그러면은 합체 고스트랑 바람적목귀, 망부각시. 오케이, 많죠? 합체하기. 핫! 망부각시! 귀여워.
망부화와 송각시의 합체 귀신 망부각시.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진흙 사이에 갇히면 아무도 못 나가지. 필살기는요? 핫! 덩굴 맛 좀 봐라. 이제 진짜 못 나간다고.
합체 귀신 망부각시. 공격력은 사백사십에 체력은 사만 팔천사백. 스킬 공격력은 오천삼백. 망부각시의 특징, 피브이피 진행 시 영웅 캐릭터의 에이치피가 오 퍼센트 증가. 스킬, 손에 망부각꽃을 촉수처럼 뻗어 공격. 진흙도 사용할 수 있었네. 그러면 현혹귀랑 싸울 때 밑에 진흙 깔고 촉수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깔아앉히면 되, 되는 거 아니었어? 에스디 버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뭐 하려고 했지? 아, 바람적목귀. 바람 파워 큐브가 스물다섯 개가 필요한데 저는 서른한 개가 모였네요. 많이 모았죠? <laughs> 그러면은 속성 적용! 핫!
에스에스에스급 바람적목귀! 적목귀인데 색깔이 좀 파란색으로 바뀌었고 위에 날개? 날개 같은 게 달렸죠? 확인.
나는 폭풍의 기계 방랑자 바람적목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바람의 힘으로 비행할 수 있지.
필살기는요?
윙, 회오리 바람! 갇히면 나올 수 없어.
에스에스에스급 바람적목귀! 특징! 전투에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백이십오 퍼센트의 데미지를 줍니다. 팔 등에 달려있는 기계를 조종해 공격! 바람적목귀 진짜 셌어. 토이마스터가 거의 힘을 못 썼어. 얘랑 싸우는데. 스킬! 왼팔을 사용한 회오리 바람! 아, 왼쪽에 저 팔로 회오리 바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인형들 다 날려버리고 토이마스터 컷 했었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새로운 고스트들로 전투 모드를 해봅시다.
망부호와 송...
됐다! 먼저 토이마스터.
공격해라, 나의 인형.
공격해라 나의 인형들아! 다음은 현혹귀.
공격!
공격! 망부각시.
덩굴맛 좀 봐라!
덩쿨맛 좀 봐라! 이렇게 했죠? 이번에는 바람적목귀.
회오리 바람!
회오리 바람! 하면서 공격하네요. 아, 그리고 캐릭터들의 신규 능력치! 그게 뭔가 했더니 요거 나무 부적, 강림이는 나무 부적이 생겼고 리온이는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태초의 빛, 아이기스의 이름으로.
금지된 카드의 힘, 하리는 힘의 정수,
안녕, 난 구할이야. 만나서 반가워.
내 이름은 이안이야.
이안은 핏빛 에너지, 요렇게 하나씩 더 생겼어요.
난 너를 지켜줄 기사야.
안녕, 난 구할.
능력치가.
태초의 빛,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저는 지금 강림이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나무 부적, 나무의 힘을 빌려 공격, 일반 공격력을 십 퍼센트 올려준다. 공격력 십 퍼센트? 요거 올려야겠다. 창공의 테마검은 레벨 백까지 다 찍었고 빛의 검기는 레벨 칠십삼, 나무 부적은 일이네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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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야겠어요. 그리고 이벤트도 엄청 많이 합니다. 받을 게 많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신규 고스트, 토이마스터, 현혹귀, 그리고 바람적목귀, 합체 귀신 망부각시까지 전부 포획을 하고 소리도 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신규 고스트 포획에 성공을 하셨나요? 만약에 포획에 성공을 못했다면 요거 할로윈 이벤트 여기서 이거 교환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신규 고스트랑 바꾸세요. 바꿀 수 있습니다. 힘들게 막 몇 시간 동안 포획 안 해도 바꿀 수 있어요. 그럼 안녕!